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나를 돌아보는 기독교 명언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맡긴 모든 것은 안전하다. 그러나 맡기지 않은 모든 것은 위험하다. A W 토저의 명언입니다. 주로 사람들은 돈을 은행에 맡깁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많은 은행이 망해 문을 닫고 시도 때도 없이 은행 강도가 든다면 아무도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은행은 안전합니다. 모두 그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기에 맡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두지 않습니다. 주식과 코인을 선택합니다. 은행이 안전하지만 그렇게 차곡차곡 모으는 돈으로는 성에 차지 않습니다. 오르는 물가와 부동산을 보며 투자를 합니다. 안정성은 떨어지지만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 그렇게 합니다. 안전하게 맡기는 것이고 더 좋은 결과를 위해 맡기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안전을 선택하고 누군가는 모험을 선택합니다. 우리의 앞날은 아무도 모르기에 무엇이 정답이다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걷는 발밑 한치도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사람의 경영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께 붙어있는 삶이 가장 안전한 삶이며 하나님의 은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십니다. 귀한 것은 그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귀하게 여기는 것이지만 다른 사람은 이것을 자기 것처럼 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찮게 여기는 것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부담 없이 양도합니다. 조금 흠이 나고 망가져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가장 귀한 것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누구보다 내가 신뢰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귀중하게 대하는 나의 마음을 알고 나처럼 섬세하게 귀중한 것을 대해줄 것을 믿기에 맡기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맡김을 돌아봅니다. 하찮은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시며 나를 섬세하게 돌보시는 분입니다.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내가 연약할 때에 맡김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내 계획이 완벽하며 부족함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맡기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소유한 보물이 안전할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님께 그것을 넘겨드리지 못하고 망설입니다. 그 보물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인 경우 특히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우일 뿐입니다. 우리 주님은 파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분께 맡긴 모든 것은 안전합니다. 그러나 맡기지 않은 모든 것은 위험합니다. A W 토저의 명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오늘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